이재명 대통령의 긍정평가 지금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오차 범위 내이긴 합니다만 2.4% 하락했다는 리얼미터 조사 결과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조사 기간이 지난 14일부터 18일까지였던 걸 감안하면 이진숙, 강선우 후보자 인사 문제가 반영이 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 그 최병묵 평론가께서 보시기에 지금 나오는 것들이 글쎄요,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도가 잠깐 떨어지는 요 상황, 요런 것까지도 가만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붙이는 건지, 요 내려가고 있는 거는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 건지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지금 이제 ARS 조사인 리얼미터 조사는요, 오늘 발표된 거예요.
예. 네네.
그런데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 임명 강행을 하겠다는 걸 어제 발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아마 잘 모르고 했을 가능성이, 이게 그 통계적으로 다 집계가 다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마 발표를 했을 것이고, 그거는 이제 아마 지난주 정도에 나온 갤럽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아마 여권에서는 상당한 정도의 자신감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예. 예. 아.
왜냐하면 그때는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음.
왜냐하면 지난주 그 내내 그 사실은 인사청문회가 있었잖아요. 뭐 인사청문회에서 사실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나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의 문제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 네네.
다른 사람들도 수많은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자, 이 과연 이 청문 대상이냐, 이 아니면 수사 대상이냐, 이런 지적까지 야당으로부터 받지 않을 수 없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상황이니까 지지율이 아마 여권에서도 굉장히 긴장했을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갤럽 조사 뭐 하나만 보면 그게 별로 이렇게 그 뭐 떨어지는 그런 추세가 아니었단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자신감을 얻고, 자 그러면 다 밀어붙여도 될 상황이야 라고 판단을 한 것으로 저는 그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 예.
다만 이제 오늘 리얼미터를 보면 리얼미터에서는 그게 일부 반영이 된 것으로 보여요.
음.
왜냐하면 무슨 부정적 기류 또는 부정적 변수가 있다고 해서 그게 국민 여론에 하루 이틀 사이에 갑작스럽게 반영되지는 않아요.
네.
서서히 반영되고, 반영되는 그 속도 같은 것도 보면 수도권 같은 데가 아무래도 뉴스에 민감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데가 즉각적으로 반영이 되는 경향이 있고, 지방은 아무래도 좀 뉴스에 수도권보다는 덜 민감하단 말이죠.
네. 음.
이러니까 이제 서서히 확산되는 이런 상황을 본다면 오늘 적어도 리얼미터 저 조사는 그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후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리얼미터 조사에서 상승세가 멈춘 적이 없어요.
네. 음. 음. 어. 음.
지금까지.
음.
근데 오늘 처음으로 그 상승세가 멈추고 하락세로 지금 반전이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이거는 제가 보기엔 오로지 이 인사청문회 결과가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음. 아.
그렇다면 여권에서는 이제 제가 아까 고민 얘기를 했는데 정말 이게 반영되기 시작하는가 하는 그 고민의 관점에서 강선우 장관 후보자는 뭐 임명 강행을 하겠다고 지금 예고를 해놨지만 실제 임명을 한 건 아니잖아요, 아직.
그러니까요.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 고민이 조금 더 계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재명 정부 첫 장관 후보 낙마자가 지금 나온 상황이지 않습니까? 결국 인사 검증에 실패했다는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관련 목소리를 먼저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자격이 된다고 봤는데 또 여러 가지 의혹도 많이 해명됐다고 봤어요, 사실은. 그런데 결국은 여론의 벽을 넘지 못했다. 본인은 상당히 좀 억울할 수도 있어요, 사실.
야당의 의견을 일부 수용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까지 이런 모습을 보여준 대통령은 없었지 않습니까? 여야 대표를 초대해서 인사 문제를 서로 상의하고 논의한 대통령은 없었다.
당초 이 대통령실에서는요, 이진숙 후보자의 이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충남대 총장 임명 과정에서 소명이 된 부분이다, 이렇게 선을 그었었습니다. 오히려 청문회를 거치면서 이 후보자의 전문성 부족 문제가 지금 불거졌고요. 사퇴 압박이 커졌던 거 이런 것 같은데, 글쎄 지금 뭐 검증 관계에 대해서는 우리 윤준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재산이라든지 가족관계 문제라든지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의혹이 새롭게 나온 것이라면은 뭐 좀 검증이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논문 표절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교육부 장관 후보자이고 현직 교수인 사람을 임명했다면 적어도 논문에 대해서 표절 검증을 하는 건 너무나 기초적인 수준의 절차 아니었겠냐라는 것이죠.
예. 네. 예.
이마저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게 지금 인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적으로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인사 추천을 통해서 대통령실 참모들에게 검증을 맡겼다면 당연히 걸러졌을 문제인데 이재명 대통령이 누군가로부터 사적으로 혹은 보이지 않는 루트를 통해서 추천을 받았고 이것을 톱다운 방식으로 이 사람 한번 조회해봐라 라고 하면 사실 밑에 참모들이 어느 누가 대통령이 직접 거론한 인사에 대해서 부적격 자질 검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이거는 현실적으로 너무나 좀 괴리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인사 시스템이 지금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고요. 야당의 의견을 들었다? 저는 좀 기가 찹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은 이미 두 가지의 선택 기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째, 이진숙 후보자의 낙마는 사실상 시간의 문제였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강선우 후보자를 품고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갖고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지금 이진숙 후보자의 낙마는 사실 당연시됐던 문제인데 이것은 야당의 의견을 들은 것처럼 포장을 하고 강선우 후보자는 그래서 내가 이진숙은 내줬으니 강선우는 가져가겠다. 이런 논리는요.
네.
무슨 야당의 의견이 아니라 이것은 마치 한 명을 희생양 삼아서 결국은 정말 살리고 싶었던 후보자를 살린 게 아닌가. 국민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